안녕하세요. 비케이 게코입니다. 어, 저는 이제 블로그를 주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이제 생물 블로그이다 보니까 이웃분들도 다양한 생물을 키우시는 블로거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최근에 유튜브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 하신다 하니까 구경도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어, 나도 유튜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고요. 어, 어, 제 소개를 먼저 간단히 드리자면은, 저는 뭐 샵을 한다거나 브리더냐 뭐 <laughs> 전문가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뭐 샵을 한다거나 이걸 업으로 삼는, 삼는 브리더나 뭐 이런 전문가는 아니고요. 어, 제가 키우는, 어, 개체는, 어, 레오파드게코를 주로 키우고 있고요. 어, 얘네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크레스티드게코, 어, 듄게코, 바이퍼게코, 어, 그리고 최근에 입양한 비어디드래곤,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제 소개를 마치고, 어, 제가 이제 사육방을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어, 제 사육방이고요. 어, 잠시만요. <laughs> 아, 안 치워갖고 지금 <laughs> 엉망진창이네요. 어, 일단은 지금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도마뱀은 비어디 드래곤입니다. 아, 비어디 드래곤이고 제일 나중에 온 친구예요. 어, 자고 있네요. 어, 자고 있어갖고 조용히 하자. <laughs> 잠시만요. 이게 이제 밝으면 주행성이다 보니까 밝으면은 조금 이제 잘 깨더라고요. 그래서, 음, 빛을 좀 차단해 주려고 막는 것도 있고, 이 사육장이 좀 보온성이 좀 취약해요. 그래서 약간 좀 임시적으로 이렇게 단열재거든요. 이게 단열재로 앞에를 가려줬는데, 요걸 이제 잘라서 조금 붙여줄까, 사육장을 좀 바꿔줄까 고민 중이라 임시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베이비 사육장이고요. 어, 여기는 이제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이고, 음, 여기는 제가 가장 많이 키우는 레오파드게코 사육장입니다. 음, 어떤 친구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어, 제가 올해부터 이제 산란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계속 키우기만 하고 이제 번식에는 별로 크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번식을 안 하고 있다가, 어, 번식에 대해서는 좀 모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질문을 하거나 뭐 이럴 때 번식 mating 뭐 어떻게 해요, 뭐 알 어떻게 뭐 관리를 하냐 <laughs> 잘 모르니까 대답을 이제 찾은 정보로만 해드릴 수 있다 보니까, 아, 이게 좀 경험이 좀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번식을 처음 이제 시도하게 되었고요. 음, 제가 지금 해칠링이 네 마리 현재 나와 있는 상태고, 음, 알도 있습니다. 아, 알 같은 경우는 인큐베이터거든요. 뭐 주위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해드렸는데 이게 좀 저렴해서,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저렴하고 성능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미니장 같은 경우 살려고 많이 리뷰를 봤는데 그 리뷰를 보다 보니까 이게 미니장하고 그 성능 자체는 좀 비슷하다. 어, 근데 가격은 솔직히 절반 정도 <laughs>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에이에스 문제는 이제 이게 중국 제품이다 보니까 음, 에이에스 문제는 있지만 뭐 반 정도 가격이니까 그 미니장에 비해서 그 정도면은 뭐 에이에스는 안 된다 쳐도 메리트가 있지 않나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어, 뭐 성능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성능 만족하고 있고, 어, 알은 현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지금 잠깐만요. 아까 낮에 확인을 했는데 해칠링이 분명히 안 나왔었거든요. 아, 해칠링이 나왔네요. 아, 해칠링이 나왔습니다. 이거 뭐 첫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해칠링이 나왔네요. 잠시만요. 아, 십이월 십이일 날 제가 세팅을 해놓은 개체거든요. 어, 그러니까 약 두 달 지금 육십 일 정도 된 거죠. 육십 일 가까이 돼서, 어, 드디어 나왔네요. 오십팔 일 정도에 이렇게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웬일인지 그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드디어 나왔네요. 어, 첫 유튜브 촬영 날 이렇게 <laughs> 해칠링이 나와서 너무 신기합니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음, 이제 해칠링 엄청 빠르기 때문에 잘 도망도 가고 겁도 많고 조심을 좀 하셔야 되세요. 어, 살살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네요. 아, 아직 알을 다 깨고 나오지 못했어요. 음, 약간 젖어 있는 걸로 봐서 난황 같은 경우도 좀 흡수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이 개체는 크라운지라는 에머린 개체하고 지티도 물론 에머린이죠. 어, 크로스 개체이긴 한데 그냥 에머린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에머린 개체인데, 어, 생긴 거는 <laughs> 지금 기존에 나와 있던, 어, 잠시만요. 덮어서 조금 있다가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아, 잠깐만, 지금 못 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어, 아무래도 상태가 조금 큰 걸로 봐서는, 어, 못 나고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안정부터 시켜놓고, 아, 잠시만요. 음, 제가 요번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지금 블로그 방문자가, 어, 일만 명을 달성해서 일만 명 기념 이벤트하고 설날 이벤트를 겸해서 개체 증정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자세한 건 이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음, 제가 뽑은 지금 해칠링이 현재 네 마리, 지금 한 마리 더 나왔으니까 다섯 마리째네요. 예. 음, 일 호, 이 호, 삼 호, 뭐 사 호인데요. 어, 일단 이벤트 개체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예, 이 아이예요. 이 아이인데, 어, 보시면 크라운지, 아빠는 이제 크라운지라는 에머린이고 엄마는 지티라는 에머린입니다. 예, 그냥 에머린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엄마를 조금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이제 지금은 노란빛이고 검었고 뭐 이런데, 이제 검은 부분이 이제 빠지면서, 어, 잠깐 예상이 되는 게, 그 이 친구, 지금 이 친구는 인페르노하고 에머린 크로스 개체거든요. 그냥 이것도 인페르노가 에머린 라인이 있다 보니까 교배를 시킨 거고, 음, mating을 시킨 거고, 어, 이 친구 비슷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친구, 아유, 지금 사육장 <laughs> 청소를 못 해갖고, 음, 예, 이 친구처럼 이제 색깔이 검은색이 빠지면서 이제 에머린 라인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친구 어렸을 때가 딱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에머린이 다 대부분 비슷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색깔이 변화한다는 거, 음, 저런 식으로 클 거예요 아마. 아무튼 이 친구가 지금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어, 해칠링을 좀 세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세팅은 예, 키친타올을 깔고 해줄 거예요. 키친타올을 깔고, 어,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은신처도 넣어주고, 은신처 제가 이 화분을 잘라서 만든 은신처예요. 화분을 잘라서 만든 은신처고, 이제 분무를 해줄 건데, 아, 이게 이제 분무기를, 압축 분무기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자꾸 물이 새요. <laughs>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좋은 걸 살걸. 어, 아이고. 예, 이렇게 해칠링이나 좀 어린 개체는 그 일반 성체들보다 분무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이제 워낙 탈피도 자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 상태에서도 이제 베이비는 좀 습한 데서 산다는 뭐 이런 내용을 또 본 적이 있어요. 음, 이제 바위 위치라든가 이제 주로 이제 은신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일반 성체들보다는 조금 습하게 두셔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일단 세팅이 다 됐고요. 어, 해칠링을 이제 꺼내서 옮겨도록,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하셔야 돼요. 이제 해칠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민하고 이렇기 때문에, 어, 잘못 이제 옮기거나 실수를 하게 되면은 바로 꼬리를 긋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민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심조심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조금 못 나오고 있는 상태 같은데 다 빠져나갔는데, 어, 혼자 나올 수 있게 일단은 이 상태거든요 지금. 음, 옮겨주고 혼자 나올 수 있게 일단은 지켜보고 못 나오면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음, 한번 빼볼까요?
어, 난황 다 흡수했네요. <laughs> 왜 안 나오고 있었지? 음, 난황도 다 흡수하고, 음, 그런 상태였네요. 어, 음, 발가락이나, 어, 걷는 거라든지, 어, 딱히 이상은 없어 보이네요. 정상적으로 보이고, 음, 알 뚫고 나오다, 나오다가 지쳐갖고 그대로 좀 쉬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난황도 다 흡수했기 때문에 나온지는, 아래 찍고 나온지는 꽤 된 것 같아요. 음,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해줬고요. 어, 이제 뭐 정보라든지 이제 해칭일을 기록해서 세팅을 해줬습니다. 음, 일단은 해칠링 같은 경우는 먹이를 바로 먹이시면 안 되세요. 어, 첫, 첫 탈피 후에, 어, 첫 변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먹이 붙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이렇게 해칠링이 나오면은 알하고 주변을 잘 닦아 주셔야 돼요. 어, 왜 그러냐? 이렇게 잔여물이 있잖아요. 아래 아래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액체가, 아래서 나온 액체들이 남아 있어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두게 되면 이렇게 이제 곰팡이가 생긴다거나 이제 상할 수가 있죠. 이제 곰팡이가 생기면은 다른 알들에 퍼지기 때문에 이렇게 휴지로 잘 닦아줍니다. 이렇게 잘 닦아주신 다음에, 음, 옆에 알도 이제 클러치메이트 알이기 때문에 같이 나온 알이에요. 또 이제 조만간 나오겠죠. 하루나 이틀, 보통 이틀 뒤에 나오더라고요. 희한하게 다 이틀 뒤에씩 나왔었는데, 뭐 삼 일, 이, 삼 일 정도 뒤에 나올 수도 있고 같은 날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얘는 이제 유심히 지켜봐야겠죠. 아, 운이 좋게 어떻게 유튜브 촬영 처음 첫날에 이렇게 해칠링을 보네요. <laughs> 신기하네. 예, 이렇게 얼른 지금 너무 오래 꺼내놔서 넣어줘야겠습니다. 현재 이십팔 도로 현 표시 온도가 이십, 삼십 도지만 이십팔 도거든요. 이십팔 도로 세팅해 줬는데 이십팔 도로 세팅해줬는데 지금 안에 지금 잠깐 온도계를 뺐거든요. 온도계를 뺀 상태인데 계속 온도를 측정해 본 결과 이십칠 도, 이십육 점 오 도, 이 영 점 오 도 차이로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이제 더 이상 온도계를 넣어놓는 게 의미가 없어서 온도계는 빼놨어요. 이십육 점 오 도에서 이십칠 도 그 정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온도 편차는 표시 온도하고 차이는 나지만 표시 온도보다 일, 이 도 정도 낮긴 한데 실내 온도는 일 도 미만 차이로 온도 편차는 적은 편이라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같아요. 음. 음. 지금 현재 산란 중인 암컷들이 있어요. 어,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가 지금 알 낳을 시기가 되었는데요. 음, 아까 낮에 잠깐 확인해 보니까, 음, 낳진 않은 상태였는데 지금쯤 나왔을 것 같아요. 어, 살펴보니까 지금 알이 막 금방 나올 분위기였거든요. 음, 지금 덮은 흔적으로 봐서는 알을 나온, 알이 나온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이게 밑에서 보면은 알 나왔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잠시만요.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하얀색 알 보이세요? 이 흙을 이쪽으로 한쪽으로 덮어 있죠. 이러면은 거의 알을 낳았다는 걸로 보시면 되십니다. 파보면은 알이 있을 거예요. 음. 오늘 유튜브 첫 촬영인데 <laughs> 해칠링도 보고 알도 낳고 막 이랬는데 되게 신기합니다. 음. 일단 살짝살짝 파볼까요? 여기쯤에 있, 있던데. 그렇죠. 알이 있죠. 예, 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낳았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두 개 <clears throat> 파보니까 알이 두 개 있네요. 일단은 이걸 옮기기 전에 음, 숨구멍부터 표시를 해주고 <clears throat> 옮기시는 게 좋으세요. 왜 그러냐면 이제 핵이 위로 아래 윗부분에 이제 착상이 돼서 그 부분을 이제 숨구멍으로 음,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바뀌면은 알이 숨구멍이 바뀌면 위아래가 바뀌면은 알이 찌그러들면서 알이 죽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숨구멍을 그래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윗부분을, 알 낳은 윗부분을 이렇게 아이고, 잠시만요. 잘 안되네. 이렇게 알을 숨구멍을 표시를 해주고요. 일단 빼냈습니다. 아, 흙이 이제 조금 털어서 넣어주려고 제가 어, 이제 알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네, 첫 번째 알통이 꽉 차서 두 번째 알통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어, 이 알통 많이 쓰시는 거죠? 제이아이에프 알통이고요. 어, 저는 이게 에코에 직접 묻으시거나 뭐 그러신데 이게 좀 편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제 펄라이트고요. 펄라이트 위에 이제 이렇게 펄라이트를 깔고 분무를 해주고, 이거 에그 트레이너를 쓰고 있어요. 음. 이제 에코에라든지 직접 묻게 되면 장점이 온도 편차가 이제 줄어들어서 알이 더 건강해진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음, 에그 트레이너를 쓰면, 어, 온도 편차는 좀 크게 있지만, 어, 해칠링이 이제 뒤바뀌지 않는다는 거. 여기다 이제 묻게 되면은 칸 의미가 없으니까 계속 해칠링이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근데 같은 날 태어나면 이제 바뀌겠죠. 아니면 알끼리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해칠링이 이제 알을 건드려 놓고 이러면 돌아가고 뭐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에그 트레이너를 쓰는 거고, 이건 개인 취향 차이예요. 뭐가 더 좋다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온도 편차가 없는 거는 이제 에코나 이런 거에다 묻어주는 게 제일 좋고, 온도 편차는 있지만 이제 좀 깔끔하고 이제 해칠링이 이리저리 뭐 알을 뒤집어 놓는다든가 해칠링끼리 뒤바뀐다든가 이런 문제가 조금 적은 에그 트레이너, 이렇게 장단점이 서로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취향에는 에그 트레이너가 나은 것 같아서 에그 트레이너를 쓰는 거고요. 어, 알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숨구멍 표시된 데를 위로 놔주고 위로 놔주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정보를 기입해 줍니다. 오늘이 이월 십일일, 크지, 크라운지 일 번, 이 번 이렇게, 이게 삼 차거든요. 삼 차 이렇게 정보를 기입해주고, 네, 세팅을 마무리합니다. 촬영을 하면서 지금 세팅을 하려니까 아 힘드네. 예, 이렇게 넣어줍니다. 알이 이렇게 또 바뀌면 안 되니까, 움직이면 안 되니까 살살 넣어 주셔야 되고요. 첫 번째 알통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예. 산란통도 다시 넣어줍니다. 아, 오늘 해칠링도 보고 첫 촬영인데 알도 보고, 아, 참 신기합니다. 아, 제 블로그에 지금 개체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어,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어, 처음이라 어설픈 것도 굉장히 많고 <laughs> 말도 횡설수설하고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영상 편집하는 것도 생각보다 아, 너무 힘들고 촬영이 계속 한번 해보니까 아, 힘들, 힘드네요. <laughs> 아, 이제 설 연휴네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안전 제일입니다. <laughs> 요즘에 분위기가 또 뒤숭숭해서 어, 안전 제일인 것 같아요. 어, 안전하게 설 연휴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